소방안전교육사를 배치하여야 하는 대상이 아닌 것은 A. 한국소방안전원, 여기에 배치를 해야 됩니다. B번 한국화재보험안전원, 협회를, 협회를 몽땅 안전원으로 바꿔 쓰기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되는데, 한국화재보험협회는 그래서 배치 대상이 아닙니다. 소방서는 배치 대상이죠. 그리고 한국소방산업기술원 배치 대상입니다. 자, 배치 대상이다. 이런 경우 첫째가 소방기관에 소방안전 교육사를 배치하게 됩니다. 그래서 소방기관에 있을 때 세 가지 소방기관이 있겠죠. 소방청, 시도, 소방본부, 그리고 소방서가 있습니다. 소방청에 이 인 이상을 배치를 합니다. 소방본부 역시 이 인 이상이죠. 소방서는 일 인 이상의 소방안전교육사를 배치를 해야 합니다. 그리고 기타 기관 하면 두 가지 기관이 있습니다. 자, 첫째가 우리가 바로 한국 소방안전원. 여기는 우리가 다시 구분했을 때 본회가 있고 시도 지부가 있습니다. 본회는 이 인 이상, 시도 지부는 일 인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됩니다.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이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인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한국소방안전원은 본회는 이 인 이상, 그리고 이게 시도 지부는 일 인 이상이죠. 그리고 소방서는 일 인 이상, 한국소방산업기술원은 이 인 이상을 배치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배치하지 않는 것은 한국화재보험협회가 되겠죠. 자, 답은 오십 번은 B번이 되겠습니다. 자, 오십일 번 문제 봅니다. 소방안전교육사의 배치 대상별 배치 기준으로 틀린 것은 A. 소방청의 자, 이 인 이상 맞습니다. A는 맞죠.